Hi guys! 안녕하세요, 렘입니다. 백패킹에 쓸 가벼운 테이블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그 테이블을 선택하는데 뭐 사지? 고민되시는 분 계실까요? 제가 최근에 고민을 했거든요. 원래 쓰던 게 있었는데 그게 지금은 없어서 아니 뭐 그럼 테이블 안 쓰지 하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이게 또 계속 쓰던 게 없으면 허전하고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뭐 하나 사지 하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아, 요거 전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내용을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마 요거 영상 보시면 시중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든 테이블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모든 테이블을 모아봤습니다. 한 10개 정도 되고요. 이 중에서 먼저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테이블은 스노우피크 오젠 테이블이라는 테이블입니다. 구형 모델이었고요. 구형과 다르게 현재 출시되고 있는 모델은 상판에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구조로는 초창기 모델에 속합니다. 다 좋아요. 마감도 좋고 퀄리티도 좋고 나름 만족스럽게 사용하던 그런 테이블인데 가격이 안 좋습니다. 스노우피크스럽게 판매가가 약 75,000원 정도 하는 아주 비싼 그런 테이블입니다. 이 가격이 안 좋게 느껴지는 거는 똑같은 테이블들 중에 가격이 비교가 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비교가 되는 친구들이 중국산 저렴이 1번, 2번 테이블이 있습니다. 제가 임의대로 저렴이라는 이름을 붙여봤어요. 저렴이 1번 테이블은 스노우피크 테이블과 똑같습니다. 재질 똑같고 구조 똑같고 전부 똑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마감이라든가 이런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똑같은 테이블이라고 봐도 무방하실 것 같고요. 아무튼 가격은 15,000원에서 29,000원, 좀 폭이 크죠. 그 사이에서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테이블들은 그냥 가격 저렴한 거, 적당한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이 1번과 2번 중에 저는 고민을 하다가 2번을 선택을 했었는데요. 야, 생각보다 큰데요? 보시면 다리 2개, 판 2개, 케이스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근데 아무리 저렴한 거라도 케이스가 묻어있어. 조립 방법이 조금 쉽겠다 해가지고 선택을 했었는데, 아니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잠깐만, 여기 이런 데가 좀 날카로운데요? 모서리가? 사용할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구멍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럼 다리를 구멍에 껴주고 이 상태에서 세운 다음에 눌러서 걸쳐지게, 네, 이렇게 반대편도 구멍에 껴주고 세워서 눌러서 그러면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가운데 부분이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가 살짝 V자를 그리죠? 네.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크네요. 아, 근데 좀 아쉽다. 저렴이 2번 테이블, 이 테이블은 1번보다 상판 크기도 좀 더 크고요. 높이도 조금 더 높습니다. 크기가 좀 더 크니까 당연히 무게는 조금 더 나가겠죠. 하지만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근데 저는 그 테이블을 반품을 했어요. 그 이유가 제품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과 아예 다른 케이스가 와버려가지고 거기서 약간 마음이 상했는데, 그거에 대한 문의를 했는데 답을 한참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지만 그리고 저렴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반품을 했습니다. 제가 성격이 이상한 건가요? <laughs> 그 판매처들이 어떤 데는 되게 잘하는 데 있고요, 어떤 데는 되게 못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후기나 이런 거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거 구매할 때 후기를 제대로 안 봤던 것 같아요. 뭐 그건 어느 정도 제 탓이긴 하죠. 아무튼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실패를 겪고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테이블을 진짜 싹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낸 건 바로 이 친구인데요. 티타늄 테이블이에요. 또 우리 또 티타늄 좋아하잖아요. <laughs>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티타늄 테이블이라는 이 부분이 되게 어? 하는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별거 아니지만 언박싱부터 보시면, 이야, 패키지 생각보다 깔끔한데요? 뜯어보면 짜잔, 안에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야, 오, 그 티타늄, 그 특유의 재질 있죠? 케이스는 별거 없고요. 약간 그 까칠까칠한 느낌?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펴서, 괜찮은데? <laughs> 괜찮아요. 근데 이게 고정은 안 되는구나. 뭔가 딱 걸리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마감도 그렇게 날카롭지 않고 괜찮네요. 엄청 가볍다. 네, 정말 가볍습니다. 엄청 가벼워요. 테이블 무게만 190g이고요. 이전에 사용했던 스노우피크 오젠 테이블 그리고 중국산 저렴이 1번 테이블 같은 방식은 이게 사실 사용할 때 조립하는 게 은근 귀찮거든요. 막 조립하다가 막 손 찝히기도 하고 아우. <laughs> 근데 이거는 엄청 편합니다. 피면 펴지고 접으면 접히고, 네, 이런 편한 방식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아, 이거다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좀 작죠. 네, 좀 많이 작아요. 일반 스탠다드 사이즈가 21에 29cm 정도 되는데 이 친구는 13에 25cm 그 정도밖에 안 돼요. 한 3분의 1 정도 작은 크기, 한 요만큼 요만큼 정도 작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저는 여기 위에서 막 이것저것 하지 않거든요. 그냥 뭐 잠깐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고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크기가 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이 친구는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국내에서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한 7,000원? 8,000원? 이 정도 차이? 큰 의미는 없지만 요거는 여기에 그런 로고가 있는데 국내에서 판매하는 거는 여기에 로고가 있더라고요. 아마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신 것 같고요. 알리에서 여기 위에다가 그릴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긴 있었어요. 여기다가 스토브를 두고, 스토브 높이가 되려나? 알코올 스토브 같은 거? 여기다가 바로 조리를 해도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긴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티타늄 재질의 이런 제품들은 조리도구로 사용하기 좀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여기다가 고기 한번 구우면 와, 그 닦아내는 거 생각하면 저는 그냥 <laughs> 테이블로 사용하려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보다 더 사고 싶었던 테이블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사고 싶었던 테이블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종류의 백패킹 경량 테이블을 한번 쭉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친구를 빼먹을 수가 없죠. 베른 트레킹 패드입니다. 정말 많은 백패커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테이블이고요. 가격 적당하고 크기 좋고 가볍고 편리하고 정말 잘 만든 테이블입니다. 제 주변 지인들이 진짜 하나씩 다 갖고 있거든요. 저는 없지만. 그래서 사용하는 걸 자주 봤었는데 아쉬운 점이라면 안정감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가운데가 딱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긋나면서 흔들리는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봤더니 가격이 조금 올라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뭐 물가도 많이 올랐으니까 가격도 뭐 올랐겠죠. 무게는 230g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긴 한데 케이스를 제외한 무게이기 때문에 케이스 포함 무게는 약 360g 정도 됩니다. 아무튼 백패킹 경량 테이블 하면 모두가 이야기하는 베른 트레킹 패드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초경량 세팅을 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테이블인데 단프라 테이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프라는 원재료를 이야기하는데요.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런 플라스틱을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얘기를 하면 이사 박스 있잖아요. 그 파란색. 아무튼 그 단프라 재질로 만든 테이블인데 오리지널은 미국의 캐스케이드 와일드라는 브랜드의 테이블이 원조입니다. 캐스케이드 와일드는 국내에서 문 로켓이라는 곳에서 정식 유통을 하고 있고요. 수작업으로만 미국에서 제작을 하고 제작 자체도 그 지역에 도움이 되는 방식, 그러니까 그 지역의 사람들을 고용해서 제작하는 방식으로 만드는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창업자 이 할아버지가 트레킹을 하면서 필요한 제품을 생각을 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 약간 그런 고집스러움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단프라로 만든 테이블이 막 엄청나게 새롭거나 특별할 게 없잖아요. 거기 특수 막 전 세계 최초 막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근데 고집스러운 느낌? 저는 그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처음에 아무도 안 했던 걸 시작을 해서 나름의 브랜드 철학을 가지고 그걸 오랜 시간 지속해 나간다는 그거 자체로도 약간 응원하고 박수 쳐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문화 자체가 되게 부럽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 테이블을 카피해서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도 있었는데요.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사면 좋죠. 근데 저는 안 샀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의 차이일 뿐이니까요. 단프라 테이블은 무게가 정말 가볍습니다. 무게는 64g 밖에 안 되고요. 근데 저는 그게 뭐 사용하시는 분들은 쓸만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좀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뜻 손이 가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가끔씩 아, 이거 테이블 뺄까 하는 생각 할 때가 있어서 그럴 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갖고 싶었던 테이블은 소토 필드 호퍼라는 테이블이었습니다. 테이블 크기나 높이, 뭐 무게 딱 스탠다드한 그런 테이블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편리성이 정말 엄청 대박이었습니다. 그냥 테이블을 펴면 다리가 촥 펴지고 접으면 다리가 쑥 접혀서 넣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퀄리티도 깔끔한 편이었고요. 하지만 가격은 55,000원. 와, 너무 비싸요. 그래서 못 샀어요. 이 테이블 소토 필드호퍼 있으신 분들 부럽네요. <laughs> 다음으로는 원래 이 티타늄 테이블과 이 테이블 사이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조금 새로운 걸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이 티타늄 테이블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 백컨트리의 솔로 테이블 UL이라는 친구입니다. 국내 브랜드 백컨트리에서 만든 테이블인데요. 크기, 무게 뭐 다 적당히 괜찮은 것 같고 퀄리티도 좋아 보였고요. 눈에 띄었던 부분은 가운데 부분이 붙어 있고 다리를 결합하는 방식이 좀 새롭더라고요. 무게는 250g으로 표기가 되어 있긴 했는데 케이스까지 하면 한 300, 한 2, 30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테이블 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실제로 한번 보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 테이블은 개인적으로 비추 드리는 테이블인데요. 저렴이 경량 롤 테이블이라고 우선 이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크기도 더 크고 왠지 좋아 보이지만 무게가 650g이나 됩니다. 650g이면 차라리 헬리녹스 테이블 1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백패킹 진짜 처음 입문했을 때 이거랑 정말 비슷한 구조의 테이블을 썼었어요. 물론 이거보다 더 불편했었거든요. 지금은 다리 부분 고정하는 게 좀 개선이 많이 됐는데 사용을 하시다 보면 밑에 다리 막 움직이고 이거 막 아유, 그냥 사지 마세요, 이거는. 네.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테이블을 쫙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순서대로 스노우피크 오젠 테이블, 저렴이 시리즈 1, 2, 티타늄 테이블, 베른 트레킹 패드, 단프라 테이블, 소토 테이블, 백컨트리 테이블, 그리고 비추 롤 테이블.
무게와 상판 사이즈 그리고 높이는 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도 대충 이 정도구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노우피크나 소토 제품들이 좀 비싼 편이고 베른, 백컨트리, 캐스케이드 같은 브랜드 제품들이 중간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저렴이 카피 제품들이 10,000원 초반에서 20,000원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실제 무게라던가 무게 범위, 국내 판매 가격, 그리고 추가 사항에 대해서는 비고란에 적어뒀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아 이렇구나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표에 나와 있는 10개 테이블 다 보시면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백패킹 경량 테이블은 전부 다 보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런 작은 테이블은 사실 필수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이런 테이블 없이도 다니시는 분들 아주 많고요. 근데 저는 한번 사용해본 입장에서는 이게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그리고 고민이 되셨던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바! 근데 이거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소토 테이블이 아직도 아른아른 거리긴 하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만족하고 써보는 걸로. 지름신아 물러가라!